안녕하세요, 한훈입니다. 다슈 헤어스프레이 리뷰할 건데요. 먼저 머리 다 감고 왁스로 제가 세팅을 했어요. 왁스는 다슈에서 나온 다슈 헤어 왁스로 세팅했고요. 요 정도 크기로 해서 비벼주면 괜찮거든요. 그래서 위에랑 골고루 발라주고, 어, 저는 이제 옆에랑 위에를 좀 살려줘야 돼요. 옆에는 좀 눌러주고 위에, 그렇죠, 위에는 올려줘야지. 제가 얼굴이 커가지고 좀 그렇게 해야지 좀 사람답게 나오더라고요. 옆에는 항상 마무리적으로 쭉 눌러줘요. 예. 그래야지 좀 얼굴이 길어 보이고 깔끔해 보이거든요. 예. 그렇게 정리하고 좌우 한번 확인해 보고요. 이게 저희 스프레이인데 다슈 헤어스프레이 검은 콩이 들어간 성분인데 슈퍼 하드예요. 저는 가장 센 걸로 쓰고 있고요. 스프레이는 앞면, 뒷면, 옆면 이렇게 측면으로 다 뿌려주고 눈 안 들어가게 조심하시고요. 예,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고 다시 또 뿌려주고 한번 다듬어 주고요. 그래서 제가 원하는 모양으로 한번 이렇게 살려주고 눌러주고 해주셔야지 그 모양대로 고정이 됩니다. 예, 딱딱하게 고정되는지 확인하고요. 좌우 측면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. 예, 흔들어도 괜찮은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예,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죠. 그럼 살짝 옆으로 움직였을 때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은 스프레이로 쓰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이 정도 추천해 드립니다. <laughs>